네, 안녕하세요. 주식 알려드리는 송프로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급등 중인 티에이치엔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왜 눈여겨봐야 하는 새로운 급등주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정확한 분석과 전망, 자료까지 다 간단 명료하게 말씀해 드릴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는 주주분들 위해서 조금 더 수익 벌어가실 수 있는 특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에이치엔 현재 주가 육천칠백 원대이고요. 시가총액 천이백억 원대입니다. 오늘 갑자기 급등하는 흐름이 나와 주었거든요. 네, 요런 급등, 단순하게 오늘만 반등인 건지 아니면 새로운 상승 추세의 시작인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티에이치엔이라는 기업은요, 자동차 부품과 전장제어 모듈을 제조하는 기업으로 현대, 기아, 자동차의 계열사 등을 주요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실적을 보시면 육, 매출이 육천오백십일억 원 정도로 확인이 되고요. 자동차 전장부품이라는 업종 특성으로 저가 valuation과 주요 고객사가 안정적이다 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valuation이 최근 업종 대비 낮다는 지표가 있어서 시장에서 과소평가, 저평가 상태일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티에이치엔에 대한 기사 한번 보여드리면서 전망 보여드릴게요. 네, 티에이치엔 역대 상반기 최대 매출이라고 또 기사 나와 있죠. 자동차 전장부품 기업 티에이치엔이 역대 상반기 가장 많은 매출을 거뒀다. 또 사업부를 인수해서 매출 규모를 키운 데다 또 현대자동차 신형 팰리세이드 모델에 와이어 하네스 전 품목을 공급하게 되면서 시너지 효과를 누렸다라고 볼 수가 있다. 올해 상반기 연결 기준 매출은 사천이백이십구억 원, 그리고 또 전년 동기 대비 삼십오 점 팔 퍼센트 늘면서 역대 상반기 기준 최대치를 기록했다라고 또 나와 있습니다. 국내외 거점과 종속회사를 또 보유하고 있고요.
또 지난 사월 제이에스엔의 와이어링 사업부를 양수를 했는데 이 매출이 제품 매출에 함께 반영이 또 되었다. 그리고 사십 퍼센트가량 증가했다. 신차 효과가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큰 변수만 없다면 하반기 실적도 좋은 흐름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또 밝히고 있습니다. 실적 호재의 주가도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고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고 지금 기사도 이렇게 전망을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차트 분석 안 할 수는 없겠죠. 네, 차트 보시면 오늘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역대급으로 대량 거래가 발생해 주었어요. 이십일선까지의 비교적 단기 이평선들이 모두 상향 돌파를 해 주었고 전고점도 완전히 돌파해 주면서 매수세가 우위를 전 선점하고 있습니다. 이는 추세를 본격적으로 전환을 확정시키는 캔들의 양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대량 거래를 통해 강력한 돌파를 보여주면서 추세 전환이 완료된 패턴이 아주 매우 선명하게 나타난 상태의 차트예요. 이건 단순히 반등이 아니라 상승이 본격화되는 전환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수급도 보시면 최근 외인들의 꾸준한 매수와 또 기관들도 물량을 줄이고 또 매수로 전환을 하면서 거래량의 급증으로 실매수 진입 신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단타 세력이라기보다는 중기 상승을 노린 수급으로 보입니다. 또 이평선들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일선이 아주 강하게 상승을 해 주었고요. 나머지의 이평선들도 상승 전환과 함께 정배열 초기 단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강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서 계속해서 상승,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전망 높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갑자기 눈에 띄는 급등주 이 매매 타점 뉴스 분석 요런 게 더 중요하거든요. 왜냐? 더 오를지 아니면 오늘 반짝하고 말지 이런 것들을 빠르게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방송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더 자세한 정보 그리고 근거들 하루 종일 보고 있는 제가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데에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방송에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신호를 드리고 이런 뉴스, 차트 분석, 또 자료들, 설명 이런 거 해드리고 있는데 꼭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물리시거나 혹은 수익 퍼센테이지가 낮아지는 그런 분들이 종종 계세요. 그리고 바빠서 이 신호들 못 봤다 혹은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계셔서요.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 신호들을 방송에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문자로 직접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직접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종목 중에 세 글자 티에이라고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문자 받아서 취합하고 단체 문자로 다 돌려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저한테 도움 받아서 큰 수익 가져가신 분들이 물어보세요. 이거 혼자 주식 잘하면 혼자 벌어가면 되지 뭘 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신호 알려주고 하냐라고 하시는데, 왜냐면 제가 뭣도 모르고 주식에 뛰어들었다가 본전까지 다 잃고 나왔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본전 복구하겠다고 열심히 수소문하면서 다녔는데 알려주시는 분들이 단 한 분도 없으셨어요. 그래서 그 혼자 하는 외로움, 돈 잃는 서러움 이런 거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저 같으신 분들이 없으셨으면 해서 이렇게 방송하고 영상 찍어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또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매매 타점 정보들 이런 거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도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요, 문자로 티에이라고 오늘 브리핑해드린 종목 문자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가성이냐 혹은 유료냐 이러는데 전혀 아닙니다. 간혹 가다가 큰 수익 가져가신 분들이 덕분에 많이 벌었다, 자그마하게 성의를 보여드리고 싶다 이러면서 뭐 자꾸 끼워주시려고 하는데 괜찮습니다. 왜냐? 저 이거 하루 종일 하면서 하루 종일 돈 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끼워주셔도 되고요. 대가도 없고 유료도 아닙니다. 네. 그냥 정말 문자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방송 찍고 있으니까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티에이치엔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앞전에 말씀드린 선물 잠깐 소개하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 위해서 특별히 선물 준비했는데요. 제가 지난 팔 개월 동안 추적한 대형 세력주의 한 종목이에요. 무상증자 가능성이 높은 바이오 종목으로 바닥 매집 기간이 무려 삼 년이 넘는 종목이에요. 이미 물량 장악은 끝났고 다음 주면 폭등이 임박했습니다. 인벤티지랩, 뭐 에이비엘, 바이오처럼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뭐 남들처럼 욕심내서 천 퍼센트 뭐 무조건 안겨드리겠다 요런 말씀보다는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는 안겨드릴 수 있게 도움드리겠다 라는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 선물 궁금하신 분들께서는요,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매매 타점, 종목 이름, 그리고 팔 개월 동안 만든 저의 핵심 자료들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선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또 위에 띄워드리는 번호로 선물이라고 단어 하나만 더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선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종목 브리핑해드린 티에이치엔 정보 혹은 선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다 얻어가셔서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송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